We have an urgent situation. We have one five zero soldier board. They are all in danger.
영화 비상선언 내용과 뒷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 재난, 드라마, 범죄 영화입니다. 감독은 한재림 감독입니다. 한재림 감독은 연애의 목적, 우아한 세계, 관상, 더킹 등을 만들었습니다. 주연 배우는 송강호, 이병헌, 전도연, 김남길, 임시완 등입니다. 개봉 시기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입니다. 영화 내용입니다. 과거 외국계 제약회사에서 근무했던 진석은 인천국제공항에서 사람들이 많이 타는 비행기를 묵고 하와이행 비행기표를 구매합니다. 그리고 화장실에서 본인의 절개된 겨드랑이 사이에 무언가를 넣고 봉합하며 피를 닦습니다. 이를 재혁의 딸인 수민이 우연히 보게 됩니다. 진석과 수민은 재혁에게 다가가서 무슨 비행기를 타느냐, 부인은 어디에 있느냐, 이혼했는가 등의 무례한 질문을 하고 재혁은 이를 무시하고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재혁은 과거 파일럿이었는데 비행기에 문제가 생겨서 관제탑에서 말한 내용으로 하지 않고 본인의 대처 방법으로 진행하여 승객을 모두 살렸지만 스튜어디스 한 명이 죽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재혁은 더 이상 비행기 운전을 하지 못하고 그만뒀습니다. 지금은 하와이로 수민의 아토피를 고치기 위해 떠나던 것이었습니다. 인호는 형사인데 부인이 하와이로 친구들과 여행을 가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경찰서에서 동료들에게 우연히 누군가가 유튜브로 비행기를 테러하겠다는 영상을 보게 되고 그 영상을 찍은 인물의 집을 찾아서 확인하던 중 시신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신이 바이러스로 죽게 되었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현수는 하와이행 비행기의 부기장인데 현수의 아내는 죽었습니다. 스튜어디스였는데 앞에서 말한 재혁의 비행기에서 죽은 스튜어디스가 바로 현수의 아내였습니다. 진석은 비행기 안 화장실에서 겨드랑이 속에 있던 물건을 꺼내서 천식기 예방기기에 결합하여 살포합니다. 화장실에 이후 들어간 승객들이 바이러스에 오염되기 시작하고 진석 또한 오염되었습니다. 그렇게 재혁이 진석을 이상하게 생각하고 확인해보니 역시 그가 무슨 짓을 한 것을 알게 되고 현수와 함께 진석을 붙잡습니다. 진석은 붙잡혀서도 비행기 안의 사람이 모두 죽었으면 좋겠다는 말을 하고 본인이 먼저 바이러스에 의해 먼저 죽습니다.
장난치지 말고 말해. 치료제 어딨어? 백신 어딨냐고? 넌 살 거 아니야!
빨리 말하라고!
내가 살고 싶으면 이걸 탔겠어요? 나 죽으려고 탄 거야. 다 같이 죽으려고.
비행기 안에 모두 오염되고 기장도 죽고 이제 부기장인 현수만 남아서 운전을 합니다. 간신히 하와이에 도착했지만 미국에서는 자국민의 안전 때문에 바이러스에 오염된 비행기를 착륙시킬 수 없다고 하고 돌아가라고 합니다. 국토부 장관인 숙희가 외교부에 어떻게 방법을 마련할 것을 요청하지만 결국 비행기는 한국으로 돌아오는 선택을 합니다. 돌아오다가 연료 등의 문제로 현수가 일본에 착륙하려 했지만 일본 역시 자국민의 안전 문제로 인하여 착륙 금지 명령을 합니다.
This is the Japanese Air Self-Defense Force. Your plane now has trespassed unauthorized airspace. Please turn around and get out of the air. This is a serious warning. Repeat it. If you don't make a change in direction right now, I'll fire. This is the last warning.
그리고 이제 현수도 오염되어 운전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그러자 결국 재혁이 비행기 운전을 하는데 국내에 들어와서 착륙을 하려는데 국내에서도 바이러스가 퍼질 것을 염려하고 착륙 금지 시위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린 이 비행기에 탄 우리 모두는 착륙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사실 저도 그렇고 지금 이 모든 상황들이 정말 끔찍하고 두렵습니다.
결국 인호가 일부러 바이러스를 본인 몸에 뿌리고 항바이러스제를 본인에게 투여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백신이 효과 있음을 확인하자 그제야 간신히 국내에 착륙할 수 있게 됩니다. 이후 진상규명을 통해 숙희는 국토부 장관을 그만두었고 인호는 후유증으로 아직 제대로 걷지도 말도 제대로 못하고 재혁은 딸 수민과 함께 생존자 축하 파티에 참석하여 현수와 다시 만나고 인호와 인사합니다. 뒷이야기입니다.
항공기가 비행 중 연료 고갈이나 기술적인 문제가 생겨 더 이상 운항이 불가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조종사는 비상선언을 함으로써 다른 어떤 항공기보다 우선 착륙할 수 있는 우선권이 부여됩니다. 제칠십사 회 칸 영화제 비경쟁 부문에 초청되었습니다. 이재은, 왕종명 아나운서가 특별 출연하였습니다. 쿠팡플레이에서 독점 공개되었습니다. 항공기 세트장을 할리우드에서 직접 공수하여 커스터마이징한 후 촬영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개봉 예정이었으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연기되었습니다.